우, 이 패티에서 나오는 육즙이 쫙 흘러내리네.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어? 야, 막 군침이 돈다. 군침이 돌아 지금. 이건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너무 맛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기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오늘은 솥밥, 뭔가 솥은 아니니까 냄비밥이라고 해야 되겠죠. 보통 스테이크를 가지고 솥밥을 해 먹으면 너무나 좋겠지만 스테이크는 또 약간 좀 특별한 날이니까 요즘 이런 패티들이 굉장히 잘 나와요. 저는 오늘 한우 패티를 가지고 맛있는 솥밥 느낌의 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풍미, 뭔가 여기서 한 번에 킥이 빡 하고 펀치가 딱 와야 되는 게 오늘 포치니 버섯이에요. 예전에 제가 솥밥을 했었을 때 뭔가 팽이버섯도 넣고 뭐 새송이버섯, 뭐 표고버섯 이런 것들 구하기 쉽고 넣기 좋겠지만 오늘은 하이엔드 솥밥이니까 스테이크를 넣어서 먹어도 좋지만 이런 패티로도 충분히 하이엔드 솥밥을 만들 수 있다. 갑니다, 셰프. 자, 우선 바로 그냥 불을 먼저 올리세요. 스테이크 굽듯이 패티를 앞뒤로 익히지 않고 앞뒤로 노릇하게만 구워놓을 겁니다. 불을 켜시고 오일을 넣고요. 보통 패티 하나 가지고도 여러분 괜찮은데 저는 진짜 고기가 듬뿍 있는 밥을 먹고 싶어가지고 패티를 두 개 준비했습니다. 자, 뜯어서 그냥 그대로 투하. 굽다가 부서져도 괜찮아요. 어차피 섞어 먹을 거예요. 자, 요 아이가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지는 동안 쪽파를 송송송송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솥밥에는 쪽파가 넉넉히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자, 쪽파 열 줄기를 그냥 다 때려 넣을 거예요. 쪽파를 준비해 주시고요. 바삭하게 구우세요, 앞뒤로. 자, 이렇게 쪽파 잔뜩 준비. 자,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휴! 자, 휴! 제가 밥은 미리 불려놨습니다, 여러분. 삼십 분 전에. 그래서 지금 물기를 제거하고 있고, 그 다음 밥을 짓기 위해서 생수를 준비했는데 이 아이는 육수를 뽑는 겁니다. 어디서? 포치니 버섯에서. 요거를 이렇게 담가두세요. 그러면 하얀색 생수가 포치니 버섯의 그 향을 진짜 엄청 향긋한 액체가 끓이지 않았는데 정말 맛있는 육수가 쫙 흘러나올 거예요. 이렇게 불려주시고, 어우, 색깔이 잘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약간 튀기듯이 구우세요. 그래야지 맛있다. 이렇게 노릇하게 구운 한우 패티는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저 한우 패티를 양념을 한번 할 거예요. 뭘로 한다? 당연히 공셰프이 좋아하는 쌈장 세 숟가락. 자기다가 진간장도 두 개. 자, 설탕 좀 있어줘야 어우러지지. 설탕 하나, 미림으로 은은한 단맛과 수분감을 줍니다. 자, 섞으세요. 자, 이렇게 잘 섞어놓고 이따가 솥밥 위에 양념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준비. 아까 쪽파를 썰고 남았던 흰 부분을 여러분 다 쓰세요. 송송. 어디 한번 살짝 볶을 거예요. 자, 이렇게 놓고 그냥 솥밥을 구웠던 요 한우 기름이 한번 싹 빠져나왔잖아요. 요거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가볍게. 그리고 쌀도 리조또처럼 살짝 볶습니다. 가볍게. 그리고 육수가 나왔겠죠. 요 버섯은 이렇게 육수가 나왔어요. 그러면 버섯은 쌀과 마찬가지로 같이 들어가서 볶는다. 이렇게 푹딱. 자, 요 육수에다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사골 육수를 하나 으깨주세요. 가루를 만드는 거예요. 금방 으깨집니다. 자, 버섯과 사골 육수의 만남 풀어주세요. 자, 가볍게 싹 볶으면 방금 전에 있던 기름을 버섯과 밥이 흡수하죠. 여기다가 이제 준비해놨던 육수, 그리고 한우 패티 한번 훅 끓이고요. 한우 패티에다가 양념장을 뿌려주세요. 흘러내려도 괜찮아. 한번 훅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인 다음에 십오 분 밥을 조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 불 끄고요. 버터를 넣고 뜸 들이겠습니다. 당연히 쪽파까지. 버터는 좀만 넣으세요. 와, 포치니 버섯 향이 진동을 하네요 지금. 음. 버터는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자, 이 정도만 그냥 가볍게. 그리고 쪽파 잔뜩. 다시 뚜껑 덮고 십 분만 뜸 들이세요. 자, 뜸을 다 들였습니다, 여러분. 오, 버터가 크리미하게 싹 녹았죠? 야, 향이 미쳤습니다. 여기다가 살짝 이제 패티를 부셔서 섞어줄게요. 아, 컬러가 진짜 먹음직스럽다. 프리하게 넉넉하게 뿌리세요. 깨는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가서 맛있어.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약간 좀 기름진 솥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기름진 게 땡길 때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담아볼게요. 와야. 우. 패티에서 나오는 육즙이 쫙 흘러내리네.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어? 야, 막 군침이 돈다. 군침이 돌아 지금. 싹 해가지고. 야, 뭐 별다른 플레이팅 필요 없어. 얘는 여러분 그냥 저는 먹을 때 딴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장먼진 김치, 김. 그러면 딴 데 갈 필요 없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섯, 이 포치니 향이 막 진동하는 것도 있지만 뭔가 한우에서 오는 그 기름진 향이 쫙 오니까, 야, 지금 뭔가 한우 오마카세에서 맛있게 고기를 먹고 나서 고기를 구웠던 팬에다가 진짜 맛있는 볶음밥 이렇게 딱 주는 그 느낌 있죠? 그 향이 옵니다.
와, 미쳤다 이건. 지금 고기 작은 거에 포치니 버섯이 싹 씹혔는데, 야, 역대급 솥밥인데? 사실 지금까지 포치니 버섯은 넣어본 적은 없어요. 처음 넣은 거예요. 와, 이렇게 바뀐다고? 와, 진짜 향이 미쳤네. 음, 진짜 뭔가 굉장히 막 오랜만에 막 진짜 막 기름진 고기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막 녹진한 막 촛불, 원뿔 막 이런 거. 온 밥에 지금 다 그 향이 나. 근데 이 포치니 버섯을 한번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향이 진짜 미칩니다. 이 특유의 포치니 버섯에 굉장히 향긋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진짜 맛있는 한우 송이 덮밥을 먹는 그 유러피안 버전? 거기다가 이 김을 한번 꼭 싸 먹어야 되는데, 저는 이 솥밥은 조미김 추천하지 않아요, 여러분. 그냥 이 마른 김 싸가지고 이렇게 어, 여기에 살짝 어 기름진데 그러면 장모님 김치. 음, 와, 훌륭하구나. 피드백을 할 게 없어. 완벽해. 뭔가 밥을 먹어야 딱 든든한 한 끼 먹은 것 같잖아요? 진짜 맛있는 밥인데 스테이크를 같이 곁들였어. 근데 진짜 맛있는 버섯 반찬이 있어. 그게 한데 얼었어. 이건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너무 맛있어, 셰프.
먹어보겠습니다.
어, 먹어봐.
폭력적인 비주얼이 마음에 드네요.
장난이지. 아, 마음에 든다고? 폭력적인 느낌이?
네, 한우 패티에서 기름이 많이 나와서 네, 딱 기름진 그 뭔가 건강하진 않은데 맛있는 그런 것 같은데
어, 쫙 흘러내리네. 어, 먹으면 잊을 수 없어. 어.
딱 그런 거 있어요. 막 곱창 기름에 막 밥 볶아 먹으면 엄청 기름지잖아요.
음. 그치? 음, 음.
그런 느낌이네요. 음,
방금 딱 그 곱창 기름 그 느낌이야.
맛있는데요?
와, 이거 진짜 훌륭하다. 아니, 패티 넣고 솥밥은 내가 자주 해먹어. 근데 사실 포치니는 이제 있을 때가 거의 없으니까 팽이버섯 넣거든. 그래도 맛있어. 근데 포치니 들어가니까 와, 딴 세상이야.
이게 확실히 버섯 차이가 큰 것 같아요. 이 버섯 육수 향이 밥에 확 배어있어요.
음. 음. 어, 장난 아니야.
네.
내가 지금까지 먹던 이 패티 솥밥이 아니야.
포르치니 버섯 진짜 맛있네요. 비싸지 않아요?
아니, 근데 별로 안 비싸더라고.
아, 그래요?
음. 그 큼지막한 한 팩이 삼만 몇천 원?
비싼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게 왜냐면 불면 또 커지니까.
아,
음. 그리고 그거에 지금 여기 한 이십분의 일, 삼십분의 일밖에 안 넣었어. 그 한 팩에. 그러니까 그게 비싼 건 아니야. 근데 이제 내가 볼 때는 버섯이 대부분 모양이 이뻐야 비싸잖아. 저기 있는 것들이 약간 모양이 안 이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모양이 안 이쁜 애들 드라이 해가지고 이제 패키지로 넣은 것 같아요.
보통은 이게 고기 패티를 두 개 넣으셨지만 원래는 하나 넣어도 되는 거잖아요.
음. 원래 한, 원래 하나 넣어.
네.
근데 오늘은 아, 고기 넉넉한 솥밥이 먹고 싶더라고.
고기 한 패티 하나만 넣으면 적당한 기름량일 것 같아요.
딱 맞을 거야. 이렇게 뭔가 기름진 느낌 없어.
아, 근데 진짜 맛있는데요?
음.
이 소스 너무 맛있는데 그냥?
그래.
간단한데?
음. 야, 한우 패티 솥밥 하나 만들어야겠다. 아니면 한우 볶음밥.
한우볶음밥.
음.
쌈장하고 버터하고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최고야.
네.
음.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이상해 보일 수 있는 조합인데 막상 해서 먹으면 진짜 잘 어울리는 조합이에요.
음. 와, 너무 훌륭해. 야, 진짜 포치니 버섯이 엄청난 킥이야. 입에서 그 포치니 버섯 향이 엄청 기분 좋게 남아. 은은하게 싹. 뭔가 되게 만들기는 어렵지 않은데 집에서 먹기 힘든 맛이야.
아마 이런 맛은 한 번도 경험 못 해보셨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나도 처음이니까 포치니 버섯 향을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다 너무 어떨까 하고 나서 많이 만든 건데, 야, 딱 예상했던 대로 진짜 고급스러운 맛이 난다. 와.
굉장히 맛있네요.
음, 와.
버터가 좀 많이 들어갔죠?
어.
구독자분들 기준에는 많이 들어갔죠? 아니에요?
더 넣어야 돼.
알겠습니다.